언니네 집 왔습니다. <laughs> 완전 여기는 스스로 수수 수수 스스로 둘렀네요. 와, 여기가 우리 언니네 집이에요. <laughs> 와, 소나무 멋있고 이렇게 놔야 되겠구나. 여기가 우-, 여기가 우리 언니네 집. <laughs> 아, 경치가 참 좋아요. 우리 언니네 집. <laughs> 아이고, 우리 언니 나오네. <laughs> 어? 언니? <laughs>
가던데 엄마한테 갈 때 이거 좀 가져가.
어, 어, 저기, 저기 문 열어. 그냥 앞에, 아, 뒤, 뒷문 열어, 뒷문. 응. 아, 아, 아이고. 이거는 무슨 꽃인가? 알 수가 없어. <laughs> 하여간 이뻐요. 무슨 꽃인지 몰라도 이뻐. <laughs> 이건 트랙터라고 하는 겁니다. 저기가 멋있죠, 소나무가? 어? 아, <laughs> 네? <laughs> 이거, 이거는 뭐예요?
이게 뭐요? 그 깨지, 들깨.
어머? 아, 이, 이제 깨 하는 거예요? 심는 거예요, 본래?
아, 저 참깨, 참깨 비고서 그냥 심으려고 그냥 이렇게 모종을 해놨어.
아, 참깨. 아, 이게, 아, 아, 그렇구나.
아, 참깨 지금 심어도 되나요? 아니, 다 끝났지. 이제 비야지. 저 고개에 있는 게 우리 거요.
아이고, 강아지 안녕. 얘는 뭐 이름이 뭔가? <laughs> 안녕. <laughs> 멍멍이. <laughs> 아, 소들도 안녕. <laughs> 아니, 새끼 많이 낳네. 어이구, 니네들이 새끼 낳구나. 그래. <laughs> 이 볏짚 땡그란 게 하나에 육만 원이에요, 육만 원. <laughs> 완전 시골스럽죠? 이 마늘.
마늘 가져가.
어?
마늘 가져갈래?
어?
마늘. 끌어 갈라.
아, <laughs> 마늘. 강낭콩.
저 마늘 잘라갖고 가져가야 돼.
아, 그냥 넣, 넣으면 되지 뭘. 응.
이런 마늘 봤어, 이거?
아니요.
아이, 그거 이거, 이거.
어머, 아, 되게 크다, 마늘이. 나 못 봤네.
코끼리 마늘이라고.
그러니 이게요?
어.
아, <laughs> 코끼리 마늘이구나. 이거는 뭐예요, 이거는? 그러면?
그 코끼리 마늘 씨.
아, 이게 코끼리 마늘 씨예요.
어.
아, 몰랐네.
진짜 커, 이거. 이거, 이거 갖고 가?
아, 아이고, 여기 먹으려고 해놓은 건데 뭘 갖고 가.
아니요, 먹으라 이제 구경하는 게.
<laughs>
마늘 좀, 좀 쓸어봐. 거기서는 쓰는 거.
아이고, 포도. <laughs> 어, 오빠, 오빠. 이게 포도예요, 포도 이렇게.
어?
이제 포도 이제 나중에 열면은 먹는, 먹으려고 이렇게 다 감싸놨잖아. 여기, 여기 포도 맛있어.
어.
그때 와서 따먹고 그랬었는데. 아직 뭐 먹으려면 멀었네. <laughs> 좀 더 있어야 되겠네. 와, 포도나무가 막 더 아주 저기 했네. 응? 커졌어.
아, 조금만 돼, 조금만, 조금만, 조금만. 아, 됐어, 됐어, 됐어. 아, 됐어, 됐어. 네, 여기.
양파. 양파도 걸려있고. 뭐? 여기 벌 살아요? 벌집이 있네?
아, 그거 구경, 구경시키느라고.
구경시켜느라고 <laughs> 장식.
<laughs> 따다가 장신용이로 있는데.
더, 더, 이렇게.
양파나 몇 개만 줘봐.
양파 가져가. 이거, 이거, 이거 한, 한 뭉태는 웅성이로 가져가.
왜냐면은,
이거 한 뭉태는.
아, 아, 왜냐면 가서 먹을 양파가 없네. <laughs> 몇 개만 있으면 되는데.
야, 호박 따는 거 줄래?
<laughs> 오, 좋지. 같이 쪄 먹으면 좋지. 그래? <laughs> 여기가 우리 언니네 집입니다. <laughs> 빵이, 와, 많이 땄네. 응?
이게 씻어놓은 건데 안 먹어서 그래.
<laughs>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마마마마. 내가 받아줘야 되겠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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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laughs>
그, 고기 많은 거 하나만 가져가야 되겠다, 한쪽만.
어? 정말? 뭐 마늘을 그렇게 많이 줘요?
아, 마늘 엄청 좋네.
그러니까 마늘이 무지 좋아. 오. 어이구.
이거 양파, 저기,
양파 거기서.
가져가서.
아니, 망, 망이자, <clears throat> 타무야.
이거, 이거.
덜어놓고 먹지.
아, 양파 거기다가?
아, 아, 아니, 여기다 담으면 되지, 뭘.
어.
그냥 망가장 담아.
아니, 망에다 담으야 오래 놓고 먹지.
엄마, 닭도 있네. 얘네들 오골개잖아. 아, 엄마, 개, 개들은 어디 가고 얘 오골개들이 있네. 안녕. 오골개들아, 안녕. 꼬깨오! 꼬깨오! <laughs> 걔는 한 마리밖에 없어, 그죠? 아, 전에 멍멍이가 몇 마리 있었잖아요. 다 어디 갔어요?
아, 이거 오골계야, 이거 오골계.
그 알아, 오골개. 예, 다 팔았나, 보, 팔았나 보네.
그만 찍어, 이제.
<laughs> 우리 언니네 입니다.
아니야, 그만하세요. 아, 됐어, 됐어.
아니, 만, 아니, 아니, 괜찮아.
아, 됐어, 됐어.